꿀집이 서울에 왔습니다. 땅값 비싸다는 양천구 목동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목동역에서 도보 6, 7분이면 오실 수 있는 초역세권이고요. 우리 집에서 1분만 걸어 나가시면 큰 대로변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 버스 노선도 정말 다양하고요. 여성분들 저녁 늦은 시간 귀가하시더라도 안전한 위치에 있습니다. 반면에 큰 대로변에서 한 블럭 뒤에 있는 곳이다 보니 생활소음 걱정 없어요. 차량 소음 전혀 안 들리고요. 여기 오늘 안내해드릴 세대는 투룸 세대입니다. 투룸이라서 사이즈가 많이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실용적인 구조에 답답한 감이 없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꿀집 시작해보겠습니다. 내부 영상 시작할게요. 여기는 앞쪽으로 막힘이 전혀 없기 때문에 개방감 너무 훌륭합니다. 투룸 세대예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공기순환기 옵션입니다. 안쪽으로 간접등도 들어가 있고요. 바닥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한쪽 아트 월은 템버보드로 시공을 해놔서 훨씬 인테리어 효과 업그레이드 시켰고요. 아트 월과 아트 월 간격 사이는 한 2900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여기는 아무래도 투룸이다 보니까 공간이 넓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래도 답답한 구조는 아니에요. 주방 모습 보시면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는데 앞쪽으로 인덕션 3구짜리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 옵션입니다. 여기는 옵션 풀옵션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직장인분들이나 1인 가구 이런 분들 전자제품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싱크볼 대형 사이즈 위아래 상하부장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옆쪽으로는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방식의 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키 큰 신발장 두 칸 밑에 쪽 띄움시고 반대편으로는 일괄소등 등 정면으로는 현관 모습이에요. 안방 모습 보시면 여기가 안방인데 안방 2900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고요. 양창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남향 세대다 보니까 하루 종일 채광이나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바로 옆쪽으로는 욕실 모습이고요. 욕실 좋습니다. 위에 보시면 환기창 들어가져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네요. 젠다이 선반 대형 수납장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는 작은 방인데요. 네, 작은 방이 살짝 아쉬워요. 여기는 침대가 들어갈 정도는 아니고요. 여기는 그냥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옆쪽으로 드럼 세탁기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구조고요. 위에 보시면 보일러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으로 창 크게 나져 있어요. 여기는 위치가 상당히 좋아요. 목동역까지 도보 약 6분에서 7분이면 가실 수 있는 위치고요. 우리 집에서 오른쪽으로 한 도보 1, 2분만 나가시면 큰 대로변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골목으로 들어오는 곳도 아니고요. 하지만 1, 2분 정도 안쪽에 있다 보니까 조용합니다. 큰 대로변이어서 차량으로 시끄러운 소음이나 이런 게 전혀 없어요.
여기는 1인 가구에서 2인 가구 추천드리는 집입니다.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 꿀집으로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고객님 꿀집 찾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